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모세 같은 존재입니다. 여러분, 모세는 아시잖아요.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이기도 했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줘. 그러니까 대언자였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율법을 주셨지요. 그리고 제사 드리는 방법과 그리고 십계명도 모세를 통해서 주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통해 무엇보다도 약속의 땅에 대한 확신을 계속 심어 주었습니다. 그처럼 예레미야 선지자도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하는 그 역할을 지금 예레미야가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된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믿어서는 안 됩니다. 우상 숭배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말을 잘 들었습니까? 잘 듣지 않았었죠. 마찬가지로 지금도 예레미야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콧등으로 듣고 있습니다. 그들의 입에서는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말은 하지만 말뿐입니다. 예레미야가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사람은 다들 그런 것 같아요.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조그마한 일이라도 보람을 느껴야, 그 일의 보람을 느껴야 또 그 일이 흥미가 생기고 또 심리적으로도 안정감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어떤 보람을 느끼지 못한다면 그 마음에 상처를 받기도 하고, 그래서 자존감이 낮아지기도 하고요. 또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도 이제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지나치게 어떤 삶에 있어서의 권위자들에 대해서 지나치게 의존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상처를 쉽게 받고 지나치게 의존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기도 하지만 누구나 그런 슬럼프는 겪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태생적으로 어떤 그렇게 의존하고 쉽게 상처받는 사람이 있지만 누구나 삶의 슬럼프는 있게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요, 이게 중심을 잘 잡아야 되는 것이죠. 혹시 여러분들도 마음이 힘들다라고 생각되면요, 이게 참 스스로에 대해서 이게 보상을 자꾸 해야 돼요. 조그마한 일이라도. 그러니까 오늘 일찍 일어났다 그러면 일찍 일어난 거에 대한 스스로의 보상을 하는 거예요.
오늘 와, 내가 오늘 마당을 쓸었다. 그럼 마당 쓴 거에 대한 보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칭찬을 하는 거예요. 커피를 좋아한다고 생각되면 그날 칭찬받고 싶은 날은 집에서 가장 예쁜 컵에다가 커피를 한 잔 마시는 거예요. 또 여유가 되면 집 앞에 있는 아주 좋은 커피숍 가서 한 잔 먹는 거예요. 그렇게 스스로에게 특별한 보상을 하면 어떤 슬럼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예레미야가 정말 그런 절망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뭐 우스갯소리지만 예레미야의 시대에 커피가 있었다면 좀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해보는데, 어찌되었든 얼마나 실망되었던지 예레미야는 자기가 태어난 것이 재앙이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요, 여러분, 믿음이 없어서 절망한 것이 아니잖아요. 믿음 때문에 지금 절망했습니다. 사람들은 예레미야를 향해 저주해요. 왜 저주해요? 예레미야가 뭘 잘못했습니까? 예레미야가 욕을 먹더라도 뭐 이유라도 있으면 아, 그런가 보다 잘못했구나 하는데 이유가 없어요. 왜 저주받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기 때문이에요. 10절 보세요. 내게 재앙이로다 나의 어머니여, 어머니께서 나를 온 세계에 다투는 자와 싸우는 자를 만날 자로 낳으셨도다. 내가 꾸어주지도 아니하였고 사람이 내게 꾸이지도 아니하였건만은 다 나를 저주하는도다. 뭘 꾸었다가 갚지 않아서 욕을 먹는다면 억울하지도 않을 거예요. 또 넉넉해서 꾸어줬다가 그 사람이 안 주고 그래서 뭐 싸움이 나서 그렇다면 덜 억울할 텐데 아무 상관없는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저주합니다. 믿음 때문에 저주를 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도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했을 뿐이잖아요. 그런데 돌아오는 것은 절망입니다. 아무리 강한 사람이라도 마음에 상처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탄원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오니 원하건대 주는 나를 기억하시며 돌보시사 나를 박해하는 자에게 보복하시고 주의 오래 참으심으로 말미암아 나를 멸망하지 아니하게 하옵시며 나 주를 위하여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는 줄을 아시옵소서. 예레미야는 자신의 억울함과 답답함에 대해서 하나님이 원수에 대하여 보복해 주시고 하나님이 알아주십시오 라고 탄원하고 있습니다. 원수를 갚아주시고 내가 얼마나 억울한지 하나님이 좀 아십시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예레미야의 기도를 보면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나를 돌보아 주십시오. 원수에게 보복해 주십시오. 이렇게 세 가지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성경에 보면요, 기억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것을 많이 등장해요. 그러니까 인간이 하나님을 향한 겸손한 어떤 도움 요청인 거죠. 나를 기억해 주세요라고 하는 거 말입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 선지자도요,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어요. 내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전과 그 모든 주기를 위하여 내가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느헤미야는요, 자신이 하나님을 어떻게 섬겼는지 그 섬김의 진신실함을 기억해 달라고 요청할 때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시편 기자도요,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그 시편 기자도요, 젊었을 때 자기의 잘못한 부분을 기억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그 인자하신 사랑으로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거는요, 하나님을 향한 도움의 요청과 동시에 내 믿음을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의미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레미야가 지금 하나님, 나 하나님 잘 믿었잖아요. 그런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요? 하나님, 내가 얼마나 잘 믿었는지 기억해 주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믿음 좋은 예레미야가 왜 이렇게 하나님께 탄원해야 되는 그런 지금 상황이 되어 버렸습니까? 여러분, 예레미야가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까? 혹은 요나처럼 하나님이 하라는 일 안 하고 다른 데로 지금 도망가 있습니까? 지금 숨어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예레미야는요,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순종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변화되어야 될 그 사람들은 아무 변화되지도 않고 예레미야의 말을 듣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 몸과 마음이 모두 지쳤습니다. 열심히 살았는데 사람들로부터는 조롱을 받고 내 주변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혼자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떠나갔습니다. 고향 사람들은 오히려 죽이겠다라고까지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그리고 전하면서 살았는데 지금 예레미야에게 남아있는 것은 조롱과 저주입니다. 그야말로 재앙과 같은 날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이런 환경이 되었을 때 그 탄원하는 그 심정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예레미야는 아, 이 순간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 이러지 않았을까요? 더 이상 간절히, 그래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나를 좀 기억해 주십시오. 나를 좀 돌봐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탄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힘들 때 어떻게 하십니까? 한번 기억을 되돌려 보십시오. 영적이든 육적이든 삶이 힘들 때 어떻게 하십니까? 아마 거의 대부분 하나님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아마 하나님이라는 말을 부르기도 힘들 정도로 힘들 상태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라는 외침이지요. 예레미야가 지금 그런 탄식으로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는 잘한다고 했는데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했을 뿐인데 결과는 벽에 대고 소리 지르는 것과 같은 겁니다. 사람들은 아무 변화도 없을 뿐더러 예레미야 자신을 사람 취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누구보다도 응답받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그 응답의 요청이 뭐였어요? 나를 기억해 주세요. 보복해 주세요. 이거예요. 돌봐주세요. 이거예요. 예레미야가 지금 응답을 바라고 있는데 일의 해결입니까? 원수에게 기적이 일어나 저놈들 다 나를 저주하는 사람 다 싹 죽여주세요. 이렇게 했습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레미야가 듣고 싶었던 건 따로 있었던 것이죠. 어느 중년 배우가요, 이제 그날들이라는 뮤지컬에서 불렀던 곡을 어느 예능 프로그램 나와서 잠깐 부르더라고요. 곡 앞에 그 멘트와 진지하게 부르는 그 모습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멘트가 이렇게 해요. 다들 그렇게 산다. 괜찮다. 그것 또한 다 지나간다. 라고 하면서 김광석의 서른 즈음이라는 가요를 부르는데, 아, 참 감동이 되고 거기 있는 패널들도 다 은혜가 아니죠. 감동을 받더라고요. 여러분 살다 보면 괜찮다, 괜찮다, 다 똑같다, 뭐 이런 말 듣고 싶게 되잖아요. 근데 예레미야가 혹 하나님 앞에 그런 말을 듣고 싶었던 건 아니었을까요? 하나님으로부터 그래, 다른 사람 다 저주해도 나는 네 마음 안다. 잘하고 있다. 아마 이런 말을 듣고 싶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런 소리를 듣고 싶었을 것 같은데 또 그 소리를 전하고 듣고 싶었던 예레미야의 마음이 보여지는 구절이 16절이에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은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오나. 예레미야는요, 자신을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은 자라고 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은 자, 이게 납니다. 이게 뭐예요? 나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은 자라는 표현은요, 히브리어 표현은요, 하나님의 이름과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과 결부되었을 때만 사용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과 결부되는 건 뭐예요? 법궤, 성전, 예루살렘 이런 궤에만 연결되었을 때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은 자라고 쓰이는데, 개인으로 쓰이는 경우는 여기가 처음이에요. 이 예레미야 15장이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그만큼 나는 하나님의 소유로 살았습니다 라는 고백인 거예요. 예레미야는 그렇게 열심히 살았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내 마음의 기쁨이고 즐거움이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하나님, 좀 괜찮아, 고마워, 잘했다, 이 말 해주시면 안 될까요? 라는 거죠. 그래서 예레미야는 기뻐하는 자리에도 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기에 즐거운 일에도 즐거워하지 않았습니다. 거의 갈 수가 없었죠. 그리고 하나님의 분노를 고스란히 느끼며 홀로 외롭게 살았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외로웠겠어요. 계속해서 예레미야의 고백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기뻐하는 자의 모임 가운데 앉지 아니하며 즐거워하지도 아니하고 주의 손에 붙들려 홀로 앉았사오니 이는 주께서 분노로 내게 채우셨음이니이다. 예레미야는 스스로 주의 손에 붙들렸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았다는 고백입니다. 그 사실을 하나님 잘 아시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사는 거 잘 아시지 않습니까? 라는 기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다는 것을 알려주는 말씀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예레미야가 원하는 응답은 하지 않습니다. 결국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은 속이는 시내 같다라고 합니다. 왜 그렇게 가만히 계시냐라고 하는 분노이지요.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잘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은 유다 백성들은 회개하지도 않고 오히려 저주하고 죽이려 하고 있다는 것을 예레미야가 지금 현실을 직시하고 있는 것이죠. 나의 고통이 계속하여 상처가 중하여 낫지 아니하면 어찌 됨이니이까? 주께서는 내게 대하여 물이 말라서 속이는 시내 같으니이까? 여러분, 말라서 속이는 시내 같은 게 뭐냐? 팔레스틴 지방에서는요, 비가 많이 내릴 때만 물이 흐르는 와디라고 하는 곳이 있었습니다. 비가 많이 내린 곳에서는 뭐 당연히 여러 곳에 물이 흘렀겠죠. 근데 계속 물이, 그래도 비가 오고 나서 한동안은 물이 흐르잖아요. 근데 그것을 와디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다 이제 비가 그치고 그 물기가 다 없어지면 이제 다 다시 물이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물줄기는 남아 있잖아요. 근데 물은 없어요. 그것을 와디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물줄기를 보고 얼른 찾아왔는데 그 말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그런 와디에 지금 비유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속이는 시내 와디입니까? 하나님이 그런 분입니까? 라고 예레미야가 지금 묻고 있습니다. 위로의 말도 해주지 않으시고, 그리고 예레미야 앞에 펼쳐진 현실은 눈곱만치도 변화 없는 사람들, 오히려 악화되는 것 같은 그런 사람들만 있습니다. 그 앞에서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드디어 그 예레미야의 질문에 하나님이 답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 내 앞에 세울 것이며 네가 만일 헛된 것을 버리고 귀한 것을 말한다면 너는 나의 입이 될 것이라. 그들은 내게로 돌아오니와 너는 그들에게로 돌아가지 말지니라. 답답해하며 탄식하는 예레미야에게 하시는 첫 번째 말씀이 돌아오면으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예레미야가 도망간 적이 있습니까? 숨어 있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향해 돌아오라 라고 하십니다. 돌아오라, 돌아오라, 리턴 해라, 어게인, 다시 라는 뜻이잖아요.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원래대로 돌아와라.
이 조건으로 말씀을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돌아오는 것이 먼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위로해 주시고 견고한 벽이 되어 주시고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며 원수로부터 구원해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내가 너로 이 백성 앞에 견고한 놋 성벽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칠지라도 이기지 못할 것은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하여 건짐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며 무서운 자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예레미야가 그렇게 원했던 괜찮다, 기억해 주십시오. 신실함, 원수를 갚아 주십시오. 상처받은 것을 치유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보다 먼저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요구했던 것은 돌아오라 입니다. 리턴 해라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 돌아오라 하십니다. 나의 상처난 감정보다 앞서야 되는 것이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절망과 죽을 것 같은 상황 속에 있다 하더라도 내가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면 여러분, 사실 하나님께 돌아가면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왜요? 창조주 하나님이시니까. 누구보다도 나 자신을 잘 아시는 분이니까요. 근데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죠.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아요. 지금 내가 해결하려고 하고 하나님은 어떤 그 내 해결에 도움을 주는 어떤 존재로 여기고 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가면 해결됩니다. 이 믿음의 비밀을 깨닫고 경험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하고 원합니다. 돌아오면 어떻게 될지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약속하십니다. 너는 나의 입이 될 것이다. 그들이 돌아올 것이다. 너와 함께 하겠다. 너를 건지고 구원하겠다. 약속하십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향해 지금 내게 돌아오면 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은 아닐까요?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향해서 너 지금 내게 돌아와. 리턴 해. 어게인 하자 라고 하시는 것은 아닐까요? 주님께 돌아가면 쉼이 있고 해결이 있고 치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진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오면 됩니다. 예레미야에게 가장 크게 보였던 것이 무엇입니까? 자기 자신에게 억울하게 저주를 퍼붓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던 원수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힘들었습니다. 그들로부터 상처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왜 가만히 계시는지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했습니다. 점점 상처받는 자신을 돌아보며 뭐가 잘못되었나 되돌아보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는 예레미야 자신의 모습만 보았을 뿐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척척척 해결해 주실 줄로 알았습니다. 벌을 내리고 나는 말씀대로 사니까 저 사람들은 벌 받고 아주 그렇게 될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잘했다 위로해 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먼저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만 생각하고 은혜에 감사하던 그 마음으로 돌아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면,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가면요, 하나님 품 안에 들어가면 아무리 큰 장애물, 그렇게 커 보이던 것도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고요. 그렇게 두려웠던 일들도 아무렇지도 않게 해결해 주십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돌아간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을 처음 믿었던 그때로 돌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했던 그때로 돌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하나님의 은혜에 충만했을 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굳게 믿었던 그때로 돌아가는 겁니다. 두려움에 고통스러워하던 예레미야에게 무엇이 도움이 되고 필요한지 잘 아시는 여호와는 하나님 품이 바로 예레미야를 구원해 줄 수 있다는 것을 알았기에 돌아오라, 이게 먼저 큰 조건이었습니다. 처음에 그 마음, 사명을 받았을 때 그 마음, 은혜를 처음 받았을 때 그 마음으로 돌아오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앞에 무한 감사하며 기뻐했던 그 마음을 우리는 찾고 그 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을 돌아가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문제의 해결, 감정의 치유, 환경의 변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인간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돌아갈 때 구원의 은혜가 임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갈 때 내가 누구인지 알고, 하나님께 돌아갈 때 삶의 의미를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돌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무더위로 혹은 홍수로 어려움을 당한 모든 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 앞에서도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시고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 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나를 힘들게 하는 것 때문에 혹은 지금 나에게 상처 주는 것들 때문에 힘들어하는 그런 그루터기 지체들이 있다면 찾아가 주시고 말씀해 주셔서 주님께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 구원의 길임을 기억하는 그런 한 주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